안녕하세요, 투니예요. 투니 불금 칠백팔십육 일차 운동 가보자고. 불금의 출근 전 운동. 아침엔 청계 자리가 이렇게 많다. 천천히 타다 보면 어제 운동 못했으니까 두 배로 빼는 거야. 오늘은 사십 분. 또 힙 운동 해줄게요. 아, 너무 무거운데 잠깐만. 십 킬로그램 빼. 십 킬로그램는 무리고 십 킬로그램가 딱이야. 멋져. 응, 멋져. 오늘은 lat pulldown 개수 열다섯 개씩 삼 세트 할 거고요. 겨드랑이 쫙쫙 늘려주는 거 이게 진짜 시원해요. 잠깐만, 또 두 번째 빵꾸. 나는 옆에 있는 남자분이 너무 쳐다봐서 왜 그러나 했는데, 아니, 올해는 이쁜 옷 입고 운동하는 게 목표였는데 말이에요. 거엔 그렇게 돈 쓰면서 운동복을 못 삼. 운동하면서 물 많이 먹어서 그래요. 출근할게요. 날씨 좋고 우운안하고 출근하는 거 기분 너무 좋아. 나 배고파서 빼빼 벌컥쇼. 출근하고 집에 와서 거의 저녁이 다 됐는데 상하이로 저녁을 퉁치려나 봐요. 갑자기 고구마를 겉절이를 엄마가 겉절이에 겉도 안 싸주실 듯. 되게 없던 양꼬치, 범계 아맛나 양꼬치 진짜 존맛탱이고요. 냉면을 처음 먹거든요. 아, 이제 냉면 매일 먹는다.
아, 짜증나네. 불이 꺼졌어. 맞았는데도 안 맞아. 아니, 맞았는데. 아, 나 진짜 열, 야. 아씨, 아, 안 해. 이거 진짜. 야, 이거. 야, 이거는 그거지. 아, 진짜 열받아. 안 해, 안 해. 신고 아니야.
애기 져가지고 오뎅 왔는데요. 왕 좋아한다고 해서 우리 같이 소주도 먹고 는 어디로 들어가셨죠? 투니 불금 끝.